트롯 단장 김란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작사 MC가로 활동하고 있고요. 경산대추 제 타이틀곡으로 요즘 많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요즘 신바람나게 행복합니다. 이번에 경산대추에서는요, 13만 명이란 관중 앞에서 제가 메인 무대로 올라가서 경산대추와 네, 태양의 독도를 멋지게 불렀습니다. 네, 방송을 좀 타고 있고요. 너무너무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이거 1박 2일 숯가마 803 1박 2일 숯가마에서 저희 가게에서 네, 라니를 사랑하는 모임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송년회 겸 하고 있습니다. 오늘 순천, 익산, 네, 그리고 양산, 포항, 울산, 구미, 네, 대구, 경산, 찍고 포항에서 네, 지금 현재 9군데에서 지금 올라오셨는데요. 손님들이 계속 지금 올라오고 계십니다. 네, 오늘은 숯불 삼겹살을 맛있게 지금 제가 대접을 해드리고요. 오늘도 행운의 상품권 추첨도 많이 준비되어 있고요. 오시는 분들마다 한 번도 빠짐없이 제가 소홀함 없이 챙겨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지금 차가 조금 막히는 관계로 늦게 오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제가 영상을 띄워 올리면요, 보시고 라니 보러 빨리 오세요. 그리고 맛있는 숯불 삼겹살에 맛있게 드시기를요 바라면서 오늘도 맛있게 준비한 음식을 조곤조곤 맛있게 드시고 오늘도 하룻밤 주무시고 하셔도 됩니다. 네, 여러분 너무 사랑하고 예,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또 이 자리를 비롯해서 우리 사랑하는 우리 양지현 네, 품바 정수기 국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음향을 준비해 주셨고요. 네, 또 오늘 또 이 자리를 마련해서 오늘 지금 현재 포항에서 모델 가수로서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요. 오늘 늦게 올라오시기로 했습니다. 네, 오늘 사회는 임유진 모델 가수님께서 하시기로 했는데 상황이 그렇다 보니까 또 바뀌었습니다. 저희는요, 오늘 날이 새도록 송년회를 하고요. 그리고 27일 날 멋진 송년회를 한 번 더 합니다. 아마 27일 날은 지금 현재 70명이 접수되는데요. 아마 제 생각에는 한 100명 정도 오실 것 같아요. 한 번도 빠짐없이 제가 선물 다 챙겨드리겠습니다. 너무너무 사랑하고요. 아쉽지만 저는 이 가게를 13년 만에 종료를 하고요. 원래 2022년 12월 31일자로 가게 문을 닫고 이 건물을 부숩니다. 그래서 아쉽게도 숯가마는 그때까지만 하니까 혹시라도 미리 남고 숯가마 삼겹살 드시고 싶은 분들은 12월 31일 전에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